오늘은 2025년 10월 5일 오후 4시 35분, 4시 35분. 야살의 책에는 59장부터 63장까지 이렇게 돼 있고, 이집트 이주자 70인 명단을 등장인물의 나이를 확정해서 설명을 이제 하는데 개인적인 기록이에요. 또 야살의 책 59장부터 1절을 그냥 인용을 해서 이렇게 해보면, 야살의 책 59장 1절, 야곱과 함께 애굽으로 와서 애굽에서 거했던 야곱의 아들들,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다. 그의 식구들의 모든 자들이라. 이렇게 해서 레아 51세에 이미 사망했고, 야곱 106세 때 레아가 사망했고, 레아의 자녀는 이집트 이주 때 나이로 야곱이 130세 때 장남 르벤이 46살, 시몬이 45살, 레위가 44살, 유다가 43살, 잇사갈이 41살, 그 다음에 스불론이 42살, 그들이 누이 디나가 40살, 이렇게 레아가 직접 이렇게 이제 출산한 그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은 이집트 이주자 70인 명단을 이렇게 보기 전에, 자, 야곱이 어떻게 그 짧은 시간에, 야곱이 이렇게 짧은 시간에 이해하기 어려운 야곱의 11명의 아들들하고 딸 1명을 짧은 시간에 이렇게 많이 낳나, 출산 시기하고 야살의 책에 잘 설명이 되어 있어요. 야곱이 77세에 하란에 도착을 해서 야살의 책에는 야곱이 84세에 혼인했고, 야곱이 84세에 루벤을 장자 출생했고, 야곱은 84세에 혼인식을 하고, 야곱 84세 초, 요게 초에 초, 이때는 임신기간이 이제 7개월이니까, 자, 야곱이 84세 초에 이렇게 혼인식을 하고, 그 다음에 야곱이 84세 말쯤 루벤을 출산하기 시작해서 야곱이 91세까지, 84세에서 91세. 그러면은 지금 한 6년, 7년이 좀 안 된, 7년, 6년, 7년 그렇게 전부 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뭐냐면은 야곱이 84세 혼인식을 했다 그러면 첫 번째 7년, 7년이 지나서 이제 레아하고의 혼인 봉사 7년이 끝나고 나서 혼인했고, 레아하고 혼인했고, 그 다음에 일주일 후에 라헬이 혼인했고, 그때부터 이제 혼인 생활에서 임신하고 이렇게 한 거지. 14년 차까지, 그러니까 8년 차부터 14년까지 쭉 7년 동안 12명을 낳았어요. 12명.
그러니까 84세 후부터 루벤을 출산하기 시작해서 야곱이 91세까지 두 명의 아내, 두 명의 첩, 두 명의 첩의 시종은 첩이에요. 첩이에요. 첩 4명의 여인들로부터 11명의 딸, 또 1명의 딸, 11명의 아들, 딸, 1명 이렇게 해서 출산했기 때문에 이 당시 임신은 7개월이다. 야셀 책에 야곱 77세에 레아 라헬이 22살일 때 하란에 가서 7년 동안 혼인 봉사하기로 계약을 했고, 혼인 봉사가 끝나는 84세에 혼인했고, 야곱이 84세, 4세 후반에 후반부, 요거는 84세 초, 84세 초, 84세 후. 그래서 장남 루벤부터 출산해서 6년 동안 레아의 아들 6명, 딸 1명을 출산했고, 총 14년 봉사기간이 끝나는 야곱 91세, 라헬의 36살일 때 11번째 아들 요셉이 출생했다. 이때는 아직 벤자민이 출생하기 전이에요. 야살의 책 59장, 라헬이 45세, 라헬은 이미 45세 이미 사망했고, 야곱이 100세 때의 자녀는 이집트 이주 때의 나이로 야곱이 130세 때 아들은 요셉 39살, 벤자민 30살, 야곱이 91세 때 라헬 36살에 요셉이 출생했고, 야곱이 100세 때 라헬이 45세 때 벤자민을 출생한 후에 라헬이 45세로 사망했다. 라반의 집에서 가나안 땅으로 출발할 때 야곱이 97세, 레아가 42세, 라헬이 42세, 요셉이 6살, 디나가 7살. 디나의 나이가 요셉보다는 한 살이 많다. 이렇게 해서 레아의 시녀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셀이고, 또 빌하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라. 납달리는 43살인데 이집트 이주할 때 유다하고 같은 나이에요. 이들은 가나안 땅에서 그들에게 태어난 그들의 자녀들이라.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야곱과 함께 애굽에 이르기 전에 태어난 자라. 루벤의 나이는 자 70인 명단 중에서 46살 장남 루벤의 아들들은 70인 이제 이주자 명단이 쫙 나와요. 하나, 둘, 셋, 네 명이 있고, 야곱의 아들 시몬과, 요것이 창세기 안 나와요. 요게 시몬이 야곱의 딸 디나하고 혼인했다는 것이 창세기 안 나와요. 야살 책에만 나와요. 야곱의 둘째 아들 시몬이 45살, 야곱의 딸 디나가 40살. 이 사람들이 이집트 이주할 때 45세, 40세예요. 이촌간 근친으로 낳은 아들들은 하나, 둘, 셋, 넷, 5명. 또 시몬이 45살에 세겜 주민 살해 후 전쟁포로로 잡아온, 전쟁포로예요. 전쟁포로로 잡아온 세겜 여인에게서 출생한 딸, 가나안 여인의 딸 아들이 사울, 이 가나안 전쟁 포로에서 출생한 아들까지 70인 명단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일단 이제 레위의 자녀 59장 9절 레위의 자녀는 게르손, 고핫, 므라리 이렇게 이집트 이주하기 전에 이제 이렇게 70인 명단에 돼 있고, 그들의 누이 요게벳은 이집트에서 출산했기 때문에 그들이 애굽으로 내려갈 때 그들에게서 태어난 자라, 애굽 땅에서 태어난 자라. 이집트 이주 1656년에 이주 후 직후에 이집트에서 출생한 요게벳은 126세 혼인했고 7달 임신 기간을 거쳐서 미리암을 출생했고 126세 때 또 1년 후에 요게벳이 아론을 출생했고 또 3년 후에 요게벳이 모세를 출생했고 모세. 야곱이 130세에 이집트를 이주했고 이주 후 210년 만에 출애굽했다고 야살의 책에 기록되어 있다. 요게벳은 이집트 이주 직후 출생을 한 후 요게벳이 126세 혼인했고 또 요게벳이 130세 모세를 출산했고 요게벳이 모세가 80세에 출애굽한 것으로 계산해서 130년 플러스 8년, 그래서 총 210년 만에 출애굽을 했다. 일반적으로 야살의 책에 4세대가 지나서 출애굽할 것으로 기록했는데 창세기를 기준해서 일단은 좀 넘어가고, 자, 유다의 아들들은 엘과 오난 요 두 명은 이미 사망했고 셀라 27세, 유다가 며느리 다말과의 32살 근친상간을 낳은 베레스와 13살짜리 세라 이렇게 베레스와 쌍둥이의 아들이에요. 엘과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다. 엘은 1674년, 오난은 1673년, 이집트 이주 1656년에 베레스의 13살, 베레스의 아들들은 헤스론, 또 하물, 요 어린애들은 베레스의 아들이에요. 또 유다가 다말의 요 나이는 유다가 43살, 다말이 32살. 이집트 이주할 때에 유다가 43살, 다말 32살. 그의 자식들 베레스와 세라가 있는데 그 중에서 베레스의 아들이 이렇게 헤스론하고 하물이에요. 요 사람들 아주 베레스하고 헤스론. 요 사람들은 나중에 신약에 보면 예수님의 조상이에요. 예수님의 남자 쪽. 그러니까 목수 요셉의 직계 조상의 명단이에요. 목수 요셉의 남자 쪽의 직계 조상의 명단에 족보에 나와 있어요.
레아의 후손 잇사갈의 아들들은 하나, 둘, 셋, 네 명. 레아의 후손 스불론은 하나, 둘, 셋 명. 또 빌하의 후손 단의 아들들은 한 명. 귀머거리. 후에 막벨라 굴에서 야곱의 매장 장례식 행사를 방해하던 에서를 칼로 쳐서 에서의 목을 자르고 1차 전쟁 잘린 에서의 머리는 멀리 던져버려서 에서의 목이 없는 시신은 이집트로 가져가서 에서의 후손들과 끝나지 않는 전쟁으로 계속 이어지고 2차 전쟁 때에 에서의 후손들이 수도까지 쳐들어와서 에서의 시신을 세일 땅으로 이제 훔쳐서 도망가서 세일 땅에 장례식을 치렀다. 목이 없는 에서의 시신을 세일 땅에 매장했다. 빌하의 후손 납달리의 아들들은 하나, 둘, 셋, 네 명. 또 갓의 아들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많아요. 아셀의 자녀들은 하나, 둘, 셋, 네 명. 요 남자들 네 명인데 그 딸 이름으로 세락이 나이가 이 사람들보다는 최소한도 4년이 많아요. 24살, 또 20살, 19살 이렇게. 아셀이 낳은 친딸의 아니지만 세락은 야곱의 아들 아셀의 호적에 올린 상태로 야곱과 직계 후손 70인 이주자 명단에 기록되어 있고, 브리의 아들들은 하나, 둘이다. 이렇게 요 중에서 브리의 아들, 요게 아들들은 요 한 명, 두 명, 이렇게 요게 또 아들들이 있어요. 1574년 이집트 이주 82년 지났을 때 아셀이 123세로 사망했다. 이집트 이주 당시에는 41살. 자, 벤자민의 아들들은 이제 10명인데 그 중에 벤자민이 10살에 혼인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또 벤자민 18살에 다시 후처를 얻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애굽에서 요셉이 34살 때 태어난 그의 아들들은 이집트 이주 당시 나이로 므낫세가 9살, 에브라임이 5살이다. 요셉이 39살 때 힉소스 왕제 이집트 총리로 형제들을 만나는 그 시기에 므낫세가 9살, 에브라임이 5살. 자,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모든 영혼이 70명이라 아들, 딸, 그 다음에 외손, 손자 또는 손녀, 딸 다 합쳐서 이들이 그들의 아비 야곱과 함께 나와서 애굽에 거했다. 요셉과 그 형제들이 애굽에서 안전하게 살았다. 그들이 요셉의 요셉이 힉소스 왕조로 그들이 요셉이 총리로 80년 동안 통치했을 때 그 시간 동안에는 애굽에서 가장 좋은 것들을 먹었다. 야곱의 후손 및 가나안 땅에서 따른 고센 지방의 거주자들은 자유민으로 노예가 아닌 신분으로 자유인 신분으로 개인 재산 및 땅들을 소유하고 살았다. 요셉이 힉소스 왕조의 총리로 애굽 땅에서 93년을 살았다. 요셉이 온 애굽을 80년 동안 총리로 통치했다. 요셉이 30세에서 71세까지 힉소스 왕조의 총리로 제2인자 통치자로 41년 동안 통치했고, 파라오가 사망을 해서 요셉이 71세 때 후반부 39년 동안 아들 파라오 마그론 81세로 전사하는데, 마그론의 양아버지로 종신 총리 겸 제2차 총리로 또 통치를 했다. 39년 동안. 그래서 93년 플러스 17년, 그래서 110세로 요셉이 사망했다. 자, 일단은 여기까지.